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든 수고 끝난 세상 장막 벗고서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진 후에 주를 뵙고 성도 함께 면류관을 쓰리라.
사라진 후에 주를 뵙고 성도 함께 면류관을 쓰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도 주님 나를 붙드니 시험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면 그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도 주님 나를 붙드니 시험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면 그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새
예루살렘에서 내가 세상 작별하고 모든 눈물 거둔 후 주의 영광 찬란하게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그곳에서 구속받은 성도와 사랑하는 주님 만나 배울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같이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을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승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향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할렐루야. 새 하늘과 새 땅. 네, 참 많이 듣던 이야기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우리 믿는 자들의 최종 소망, 정말 우리 인생을 넘어서서 전 인류 모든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제 마지막 모든 인류의 최종 소망, 바로 새 하늘과 새 땅, 영원한 본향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영원한 나라에 대한 세 가지 환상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 그리고 새 에덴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계시는요, 초월적이며 우리의 모든 이해와 우리의 모든 상식, 우리의 모든 가치관을 뛰어넘는 정말 많은 상징과 은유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이것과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룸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새롭게 되기 위해 옛 창조의 모습이 갈아엎어지게 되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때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정말 이거는요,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하고 상상하기도 어려웠던, 정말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한 온 천지의 개벽이 일어나는 초유의 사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과거에 봤던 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요, 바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곳으로 등장하게 되죠? 악의 세력이 등장하는 곳으로 배경, 그 배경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바다도요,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니까요, 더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은 남편을 위해 단장한 신부처럼 온다는 것이죠. 이는 어린 양의 아내가 영광 가운데 존재하게 될 것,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대목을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전에 살펴봤던 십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때 나왔던 그 말씀의 반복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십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대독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이렇게 아내가 어린 양을 준비하는 모습과 같다. 새 땅, 새 예루살렘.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십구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부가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 새 예루살렘, 새 땅이 임함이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의 모습 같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게 십구 장 칠 절에서 팔 절, 우리 방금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인데, 그것은 신부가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그것은요, 신부 스스로가 준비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구원의 때가 이르러 하나님의 깨끗한 세마포 옷을 하나님께서 입히셨기에 신부로서의 그 준비가 완료되었다는 것이에요. 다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입혀질 때 이 은혜는 세마포 옷으로 대변되고 있습니다. 상징되어지고 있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입혀질 때 우리는 비로소 성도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깨끗한 세마포 옷을 우리 가운데 입히셨기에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모든 검었던 옷이 깨끗하게 씻겨지는 세마포 옷의 은혜가 입혀졌기에 우리가 온전한 아내가 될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눈물도 고통도 없고 죄의 저주가 사라진 천국에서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 어린 양과 함께 기쁨의 혼인잔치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지금 새 예루살렘과 새 땅, 하나님께서 모든 기존의 처음 땅과 처음 하늘을 완전히 개편하시는 놀라운 이 심판에 또 새롭게 하심의 역사를 통해 마치 신부가 신랑을 맞이하는 것과 같은 그 준비함, 그 겸비함이 이루어진다. 성도가 하나님의 새로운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함, 그것은 세마포를 온전히 흰옷을 입고 맞이하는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의 모습과 같다는 것이죠. 근데 이 세마포의 옷은 신부 스스로가 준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검었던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씻겨주심으로, 어린 양의 보혈이 우리를 씻겨주심으로 우리가 하얀 세마포 옷을 입을 수 있는 자격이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준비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눈물과 모든 아픔을 씻기시는 그때 정말 우리 모두가 바라는, 꿈에도 바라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입성, 그리고 하나님과의 조우, 정말 이 모든 것들이 <clears throat> 실제 우리 삶에 이루어질 앞으로의 현실임을 우리가 생각할 때요, 감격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죄로 오염된 이 모든 전 우주를 새롭게 하십니다. 이 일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아직은 우리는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이단들은 문제가 뭐냐면 자꾸 이걸 정확히 뭘 대입을 해서 풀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일전에도 한번 그런 예를 들었습니다만, 우리가 만약에 개미 세상을 창조했어요. 근데 그 개미 세상이 붕괴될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이 개미들이 무리한 개발을 통해서 그 땅의 지반이 약해지는 거죠. 우리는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개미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고 싶은데 우리의 언어로는 개미가 알아듣지 못하죠. 왜냐하면 개미는 더듬이로 서로 수신하지 않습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내가 개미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개미가 되어서 그 개미로서 같은 입장에서 정확하게 의사를 전달하는 거죠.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알려주는 거죠. 뭐 극단적인 예일 수 있겠습니다만, 이 극단적인 예보다 더 극단적인 예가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려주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큰일 나게 되었다. 이러면 안 된다. 이렇게 무리한 개발이 이루어서는 안 된다. 아무리 알려줘도요, 정확한 우리 사람의 뜻을 개미가 알 수는 없을 거예요. 그때 돼봐야 그게 무엇인지 돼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 단 분명한 것은 하면 안 된다는 건 알겠죠. 저희의 입장이 꼭 그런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은요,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모습 속에 어떤 상황 속에 전 인류의 모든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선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지구에 다 그렇게 설만한 공간이 있냐고. 전 일, 지금도 육십억 인구인데 지금도 꽉 차는데, 아니 그 전 인류가 다 서면은 그 너무 지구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 우주 공간이 왜 넓을까요? 뭐 그 공간 속에 우리가 거한다면 우주 공간 안에 충만하게 차든지, 아니면 그 또 모르는 또 다른 <clears throat> 초월적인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지, 이런 걸 우리가 마음대로 해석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주변은, 주변의 상황들은요, 이러든 저러든 우리의 구원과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아니, 지구에 다 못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이런 걱정할 시간에 나의 믿음이 하나님께 더 온전히 세워져 있는가를 더 우리는 바라보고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거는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 이런 것이죠. 계시록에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언어와 상황들에 대한 표현이 묵시문학적인 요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상세히 알 수 없어요. 우리가 다 비디오를 찍고 우리가 어떤 영상을 찍은 것처럼 표현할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이요, 지금의 미사일을 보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지금의 미사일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큰 화살 같다, 뭐 이런 정도 표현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큰 화살이 날아다닌다, 큰 불을 뿜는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앞으로 아직 우리에게도 닥치지 않는 앞으로 앞으로의 일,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요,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상세히 우리는 알 수도 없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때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상세한 해석보다 지금 우리가 분명하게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가? 새 예루살렘 새 땅에 우리가 입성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는 주님께서 입혀주시는 세마포 옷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걸 입을 준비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입혀주실 때 우리가 아멘 하고 그 옷을 받아 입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초월적인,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마지막 때의 모든 강력한 변화가 일어난다. 다만 무에서 새 창조로 놀라운 하나님의 새 역사가 이루어짐을 우리는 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기는 자, 여기서는요, 사탄의 현혹과 핍박을 견딘 자 십사만 사천 명으로도 이야기되어지고 이십사 장로로도 예견되어지는 스테파노스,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다 하고 마지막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면류관, 의의 면류관, 그 면류관을 받는 주인공들인 것이죠. 이기는 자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습니다. 불신자는 사단과 함께 둘째 사망인 영원한 불못에 던져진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는요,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좋은 집을 분양받으면 그 분양받음의 기쁨이 있죠. 좋은 집을 우리가 사게 되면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좋은 집, 행복한 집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다 분양받으셨습니까? 입주할 준비 되셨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겸비하는 것이죠. 다른 어떤 무엇인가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어린 양이 우리의 구세주이시며 구원자이시라고 하는 분명한 이 복음의 확증. 하나님이 우리 삶의 왕 되십니다. 바사르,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는 그 은혜.
살아있는 믿음, 마른 뼈를 살리시는 그 주님의 능력, 그 군대로 일으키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 광야에서도 우리 의복과 발이 부르트지 않고 해지지 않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동행하심, 우리 삶의 모든 걸음 속에 깊이 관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 삶에 이루신 복음의 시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에 이루어 가시고 우리에게 세마포의 흰옷을 입히실 준비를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믿음으로 취하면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받으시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요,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 우리는 입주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도 인내와 수고, 그 큰 고통을 참아가며 견뎌 얻어지는 감격과 환희의 순간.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마지막 하나님의 쉰보좌 심판, 백보좌 심판이라고 하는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본 이 심판은요, 기대와 설레임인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찬혁 그 가수의 장래희망 가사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혹시 들어보신 분? 네, 좋습니다. 한 분 계시는군요. 노래가 처음에 들으면 저게 뭐야? 할 수 있어요. 가사를 보면요, 아이 놀랍습니다. 저게 찬송가 가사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죠. 처음에 할렐루야 라로 시작합니다. 이거는 대중 가수가 부르는 노래예요. 그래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 노래를 들으면 아, 이찬혁이 확실히 선교사의 아들이 맞긴 맞구나. 이찬혁이라는 가수는 상당히 요즘 젊은 세대들에게 통하는 가수고 트렌디한 음악을 만드는 가수인데요. 천재라고도 이야기할 정도로 대단한 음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갖는 장래 희망. 일 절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뜻이 뭡니까? 장래, 나의 장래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의 장래식의 희망은 이랬으면 좋겠다. 대략 내용은 그거라 그랬죠. 마지막 내가 천국 가는 거에 대한 기쁨, 나의 죽음이 슬픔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축제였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 가수가요, 부르고 있는 그 노래를 부를 때 이 모든 노래에 진행되는 과정 속의 흐름은요, 기쁨이에요. 환희입니다. 뒤에 스크린을 통해서 나오는 그 뮤직 그 어, 화면도요, 다 축제예요. 폭죽 터지고 막 난리가 납니다. 장래 희망. 어, 저는 음악은 제 스타일은 아닌데 가사와 메시지가 완전히 계시록 오늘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등장하는 세마포 입은 자의 모습이에요. 아, 이게 진짜 영향력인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선한 영향력. 자신이 가진 달란트를 통해 세상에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요, 어, 되게 그의 나중에 죽음 이후의 세계관이 되게 독특하고 철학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되게 깊이 있게 평가하는 거죠. 요즘은 연말이라 시상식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한 시상식에서 이찬혁이 게스트로 나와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네, 그 많은 연예인들 가운데서 어, 이 장래희망을 불렀습니다. 아, 참, 참 그 노래를 들으며 현대판 계시록의 해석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죽는 것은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향해 기쁨으로 나아가는 축제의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장래의 희망이 이 희망이었으면 좋겠어요. 이 고백과 이 설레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장례식은 슬픔, 인간적인 부분에서는 슬픔이 있죠. 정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슬픔이 아니라 천국 환송, 하나님의 나라로 환송하는 기쁨의 시간이 되기를, 이렇게 확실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한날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이 땅에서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그것 아닐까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거에 대한 염려가 없습니다. 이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이 땅의 유한한 것에 시선을 넘어 하나님 나라의 영원을 바라볼 수 있는 깊은 영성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께서 입혀주시는 하얀 세마포 옷의 주인공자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정말 우리가 늘 얘기합니다만 천국 한복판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뒤 전후좌우로 이렇게 같이 인사할까요? 천국 한복판에서 만납시다. 네. 진짜 우리 천국 한복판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우리 십정동교회 또 오늘 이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그 한복판으로 꼭 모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물과 애통과 죽음이 가득한 이 세상, 참 소망이신, 이 가운데서 빛이시며 소망이시며 기쁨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길 원합니다. 이 놀라운 새 하늘과 새 땅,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과 영원히 함께 하시며 다시는 목마름이 없게 하실, 다시는 좌절과 절망이 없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장래 희망, 천국 환송, 하나님 천국 한복판에서 우리 십정동교회 성도님들을, 오늘 이 시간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우리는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소망과 이 약속이 그저 픽션이거나 상상 속에 존재하는 그저 그냥 안개처럼 있다 사라지는 그런 말이 아니라 정말 앞으로 우리가 정말 마주하게 될 현실 속에 이루어질 우리들의 모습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신부에게 주어지는 그 기쁨, 신랑을 준비하는, 신랑을 맞이할 준비하는 신부의 모습처럼 정말 공교함으로 우리 삶에서 주의 말씀의 은혜를 거룩히 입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신부됨을 잊지 않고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신부에게 주어지는 기쁨을 지금부터 나중에 하나님의 그 새 예루살렘 새 땅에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이천칠백 년 전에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던 그 창세 삼 장부터, 창세기 삼 장부터 하나님은 이 십자가의 은혜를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이루신 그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우리 삶 가운데 고백하며 요한겔리온 바사르 우리 삶의 왕되심을 선포하며 주님 주신 은혜를 누리는 주인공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살아가는 걸음, 때론 힘들고 어렵고 우리 마음에 무거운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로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우리가 신부됨을 잊지 않고 주님이 새롭게 하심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때문에 행복한 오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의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주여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